이쪽에 정착하고 오셨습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네네네. 아, 어서오세요. 이쪽으로 쭉쭉 오시면 되고요.
아, 제가 이렇게 옆에 있다는 것만 해도 너무 영광스럽고,
네네. 아! 네네. 네네. 자, 쭉 서주시면 됩니다. 앞에 보시고요. 정면 봐주시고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야 아니,
네, 왼쪽 보시고요. 자, 정면 보겠습니다. 정면.
정면.
네네. 너무 멋있어요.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많은 분들 멋진 모습들 많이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아, 워너원 인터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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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아, 세상에. 너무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엄마, 나 비 봤어! 네.
너무너무 죄송스럽지만 사랑합니다.
네. 저도 너무 사랑하고요.
사랑합니다. 자, 어, 올해 한 해도 너무 큰 사랑을 지금 받고 있어가지고
네. 저 올해는 진짜 워너원의 한 해였습니다.
에너제틱 할 때마다 이거 할 때마다 저는 가슴이 지글지글거립니다.
야, 예. 하지 마세요, 김원일 씨.
네, 아 죄송합니다.
예.
자, 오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올 한해 큰 사랑을 주셨으니까 팬들한테 한마디 했으면 좋겠어요.
네, 자, 마이-
네, 어, 계속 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어, 사실 저희도 그 큰 사랑 받으면서 힘이 계속 어, 나고 있고요.
네.
어, 오늘도 마찬가지 어, 잘 공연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 한 분 더 오늘 참석한 소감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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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가 하시겠어요?
워낙 사실 다 하고 싶은데 진짜 네.
아, 너무, 예. 아우, 착해. 서로 양보해.
아, 네, 오늘 정말 여기 곧 소리바다에 참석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네.
불러주신 만큼 더 멋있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워너원 사랑해요! 이 사랑한다는 한마디에 2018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드가 완전 녹아들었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본무대 너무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끝까지 멋진 모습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우, 네. 우리 만난 지
우리 제가 좋아하는 대휘군, 네, 진영씨, 다니엘씨, 뭐, 하성운 씨 다 오고 계셨는데 제가 인터뷰를 못했어요.
아, 세상에.
<laughs> 자, 그래서.